제19편 부도지 16회 인간의 시조와 삼천. 인간의 시조 부도지 제4장. 이때 본음을 맡아서 다스리는 자가 비록 8사람이었으나 향상을 바르게 밝히는 자가 없었기 때문에 만물이 잠깐 사이에 태어났다가 잠깐 사이에 없어지며 조절이 되지 않았다. 마구가 곧 네 천인과 네 천녀에게 명하여 겨드랑이를 열어 출산하였다. 이들이 지상에 처음으로 나타난 인간의 시조였다. 그 남녀가 서로 결혼하여 몇 대를 거치는 사이에 족속이 불어나 각각 3,000사람이 되었다. 이로부터 12사람의 시조는 각각 성문을 지키고 그 나머지 자손은 향상을 나누어 관리하며 하늘과 땅의 이치를 바르게 밝히니 비로소 역수가 조절되었다. 성 안의 모든 사람은 품성이 순정하여 능히 조화를 알고 지유를 마심으로 절기가 맑았다. 귀에는 오금이 있어 천음을 모두 듣고 길을 갈 때는 능히 뛰고 걸을 수 있으므로 오고 감이 자유로웠다. 임무를 마치자 금은 변하여 먼지가 되었으니 그 본 바탁을 보존하여 영혼의 의식이 일어남에 따라 소리를 내지 않고도 능히 말하고 때에 따라 백체를 감추고도 능히 행동하여 땅 기운 중에 퍼져 살면서 그 수명이 한이 없었다. 12지신상. 상기에 등장하는 인류의 12사람의 시조가 바로 십간 12지의 12지로 각 지역 사람들의 특징을 동물들로 의인화시켜 그 특징들을 나열해 인간들의 특징으로 적용시킨 것이 12지신상입니다. 12지신상의 원 모형은 동물들이 아닌 인간의 시조들이었습니다. 삼천. 상기에 등장하는 삼천이라는 말은 삼천이라는 숫자가 아니라 이들 인류의 시온들이 살았던 곳을 삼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삼천의 세상이 어디였는지 밝혀봅시다. 대당서역기를 인용합니다. 사바세계의 드넓은 땅은 한 분의 붓다가 교화하고 다스리는 광대한 영역이다. 지금 하나의 해와 달이 널리 비추고 있는 사대주는 산천대천 세계 속에 자리하고 있는데 모든 붓다가 이 모든 땅의 교화를 드리우시어 태어남과 죽음을 나타내시고 성현과 중생을 인도하신다고 했다. 주석에 수미산을 중심으로 그 주위에 사대주가 있고 그 둘레에 9산과 8바다가 있는데 이것이 우리들이 사는 세계로 하나의 소세계라 한다. 이 세계 1000개를 모든 것이 중천세계, 중천세계를 다시 1000개 합친 것을 대천세계라 한다. 이 대천세계는 소중대의 삼정의 천세계가 되므로 삼천대천세계라 하는데 여기서 삼천이라는 의미는 삼승의 수라는 개념적 숫자로 이해하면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삼천리 금수강산이란 삼천이라는 거리 개념이 아닌 사바세계가 있었던 곳이 바로 삼천이라는 지명이었던 것으로 이곳의 비밀을 밝혀봅시다. 1월 5학의 무대가 바로 인류의 시온들이 있었던 삼천세계였습니다. 사바사파란 샤박으로 샤가모니 부처님의 박토로 파사인 파촉입니다. 사바인 파사의 정체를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찾아봅시다. 경상도 김해 고정을 인용하면 파사석탑 호계가에 있으며 5층이다. 돌빛이 붉게 아롱졌으며 질은 좋으면서 약하고 조각한 것은 매우 기이하다. 전설에는 허황후가 서역에서 올 때 이 탑을 배에 실어서 풍파를 진정시켰다고 한다. 허황후가 왔다는 파사의 정체를 밝히면 조작된 역사가 진실을 드러낼 것입니다. 신시개천의 불도 불토를 한자로 표기하면 천조, 하시, 신시, 힌도, 신두, 힌두, 인도, 신토, 신타, 하신이 됩니다. 신도에서는 무슨 일이 중심적인 일로서 천하의 원형이 되었을까요? 불도에서 무슨 일을 하는 것일까요? 천인합일의 깨달음과 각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인합일이 있었습니다. 이 천인합일, 신인합일을 성취한, 즉 신선의 경지를 이룬, 선을 이룬 해탈득도한 사람을 신선, 진인, 신인 혹은 선인, 샌님, 부다, 부도, 도인, 부처, 처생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이 바로 조선사의 핵이었습니다. 이 핵을 흐트러 놓고 지우는 것이 바로 역사 조작의 본질인 것입니다. 부처는 마치 부다의 번역어인 것처럼 배웠지만 실상은 부처를 부다로 표기했을 뿐입니다. 천부도는 불터입니다. 대성인, 대신인, 대각자가 나와서 깨달음을 전파, 전승하고 사회 시스템을 구축할 때 신시 개천을 하신 장소적 센터가 바로 불토, 불타입니다. 그 시스템은 선과 깨달음의 인가제일 따름으로 인가를 받은 제자는 스승님, 스님, 샌님을 모시거나 나가서 새 부도를 열거나 관리합니다. 이것이 바로 처선의 국가인 천축의 시스템이었던 것입니다. 허황옥의 역사에 등장하는 상제님이 환웅천황 이후 대를 이어온 천황인 부처님으로 허황옥이 그분의 따님이었던 것입니다. 사바세계의 사파인 파촉, 파사성이란 신시개천의 무대 천하의 대법왕청인 비단금자 금성천조의 이름이었습니다. 유성룡의 서예집에서 숙파사성 등 금감루를 인용합니다. 숙파사성 등 금감루, 파사성에 묵으며 금강루에 올라.
나그네가 누각에 오르니 마음이 넓어져서 소리 높여 한변 읊조리니 산 위에 바위마저 쪼개어 지네. 거센 바람 불더니 동봉 위에는 달이 올라오고 수만리에 펼쳐진 하늘은 한껏 푸르르네. 이 세상에서의 내 삶은 진정 길기도 하여 북으로 갔다 이제 남으로 와서 어느덧 백발이 되었네. 전장의 티끌 속에서 노안마저 닥쳐오는데 우주의 이 법대로 돌아가게 될 이 몸을 공연히 단시간에. 개경지방 아미산 금강산 지역 출신인 소식에 여산시에서는 200의 산하루를 강도루라고 부릅니다. 임진왜란의 명재상 유성룡은 1597년 10월에 왕명으로 경기 충청지방을 순시하여 민심을 안정시키고 제장들의 공과를 살피는 것 중에 이 파사성에 묵으면서 이 강도루를 금강루라고 부릅니다. 금강루의 금을 살짝 바꾸어서 금강루라고 바꾸어 놓았지만 파사성이 있는 금강은 역사적으로 비단금자의 금강으로 잘 확립되어 있는 이름입니다. 사바세계 파사는 바로 천하의 중심 금성천주가 있었던 개경의 지명이었습니다. 상기 삼천에서 수미산 주위를 삼천세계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수미산은 무슨 산일까요? 대당서역기의 주석을 인용하면 범어 수메르 파르바타의 음역으로 원문에는 소미노라고 되어 있으나 수미산 수미르라고 사용하는 것이 빈도가 많다. 의역하여 묘교산이라 번역된다. 그 외에도 향산, 향취산, 향적산, 곤륜산, 계라사산 및 강디세, 강림보채가 모두 같은 산을 의미하는데 흥미로운 것은 이 산 모두가 티베트 서부고원에 실제로 솟아있는 카일라스산을 모델로 하여 생긴 이론이라고 보여진다는 사실이다 라고 했습니다. 수미산을 향산이라고 합니다. 신증동국 여지스남 국역본 평안도 덕천의 산천을 인용하면 향산 군의 북쪽 45리에 있는데 곧 영변부의 묘향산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영변의 지명을 살펴보자. 평안도 영변의 군명을 미룬, 안삭, 연산, 연주, 무주, 무산, 고청송, 약산이라고 합니다. 영변의 산천을 인용하면 묘향산 부의 동쪽 130리에 있다. 태백산이라고도 하며 옛 기록에 그 산에 360 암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묘향산을 또한 태백산이라고 합니다. 향산 유랑가와 금강산 완경록을 인용하면 향산 유랑가 행장을 급히 차려 낙양성 뻗은 길로 정려장 둘러짓고 북향산 찾아가니 백두산 내맥이요 청천강 근원이라. 금강산 완경록 행장을 급히 차려 낙양성 뻗은 길에 촌촌자로 걸어 석경에 막대짓고 단발령 높은 곡에 겨우 올라앉아 금강산 바라보니 향산 유랑가와 금강산 왕경록의 저자들이 동일한 장소에서 묘사한 것으로 묘향산을 백두산 금강산이라고 하며 그곳에 낙양성으로 뻗은 길이 있었다고 조작되지 않은 우리의 시조가 증언하고 있습니다. 신씨개천의 무대 묘향산 금강산에 가까운 곳에 역사 속에 낙양이 있었던 것입니다. 묘향산, 백두산, 금강산, 태백산이 동일한 산이었습니다. 수미산을 범어로 수메르 파르바타라고 합니다. 파르바타란 파박타라는 순수한 우리말입니다. 수메르의 의미를 살펴보면 신씨개천의 부도는 불도, 박달, 박달, 배달, 백달, 백두, 불타, 부터, 부처, 불토, 쇠토, 세불, 서울, 셔불, 수메르, 수마울, 수도, 수양, 화다로도 불렀습니다. 한자로 표기하면 천부, 하시, 신씨, 신도, 힌두, 인도, 신토, 신타, 신라, 하신이 됩니다. 수메르에 대한 정확한 의미는 수는 맞이 또는 빼어난 의미이며 메르는 마을 부도로 수양과 동일한 지명이었습니다. 대당서역기를 추가로 인용하면 수미산은 네 가지 법회가 합하여 이루어졌고 큰 바다 가운데 있으며 금년 위에 자리 잡고 있다. 그곳은 해와 달이 비추고 모든 천신이 논일며 머무는 곳이다. 일곱 개의 산과 일곱 개의 바다가 삥 둘러서 줄지어 있으며 산 사이의 바닷물은 8가지 공덕을 갖추고 있고 7개의 금산 밖에는 소금 바다가 있다고 했습니다. 금강산을 금산이라고 했으며 수미산에 등장하는 소금바다의 정체를 밝혀보면 황해도 연안의 군명을 염주, 온주, 오원, 양원, 동음월, 영음, 복주라고 합니다. 황해도 연안의 군명 염주가 바로 소금바다로 평안도 영변의 군명 연주와 황해도 연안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사바세계 수미산의 정체가 바로 신증 동국여지 스남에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수미산을 우리의 지리지인 대동지지에서 찾아봅시다. 대동지지 읍지료 황해도 해주조를 인용하면 산수, 용수산은 북쪽으로 1리에 있고 남산은 남쪽으로 1리에 있다. 고려 문종 7년에 안서부의 남산에 올라 여러 왕과 제추와 시신을 모집하여 밤늦도록 술을 내놓고 끝마쳤다. 수양산의 동북으로 15리에 있는 산정의 대안에 다동부가 있는데 샘 바위의 모양이 뛰어나서 일도의 최고의 산이 되었고 그 남쪽 오리에 보누배 고지가 많이 있다.
후인이 이것을 고죽군의 남은터로 삼는다. 요계를 살펴보면 해주가 있고 수양산이 있다. 또한 직내 영평부에 고고죽국이 있으며 청절사에서 백이숙제에게 제사를 지낸다. 대개 후인은 수양고죽, 해주 등의 호칭을 취하여 합쳐서 말한다. 우이산은 북쪽으로 십리에 있고 석봉이 우뚝 서 있고 정수하다. 불적산은 북쪽으로 35리에 있고 수미산은 북쪽으로 20리에 있고 가운데에 광조사 고지가 있으며 북숭산은 서북으로 30리에 있다. 황해도 해주의 북쪽 20리에 수미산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시개천의 무대 천조가 있었던 곳의 지명이었습니다. 불교의 모든 역사와 지명이 바로 우리의 역사 무대였습니다. 금, 부도지 제4장에 임무를 마치다 금으로 변하여 먼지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곳 인류의 시원이 있었던 곳이 바로 금강산의 금 지역이었습니다.